우리가 그를 죽였다. 우리가 죽인 그를 하나님이 살리셨다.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이것은 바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 그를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그가 구걸을 하는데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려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 권능을 행했죠. 그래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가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즉시 성전에 들어가서 찬송도 하고, 그런 말씀 우리가 본, 어, 최근에 보았습니다. 우리가 요절에 따라 오늘 이 말씀을 보는데요. 그리고 이제 솔로몬 행각이라는, 행각이라고 하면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좀 앉아서 쉬는 데라고나 할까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성전 옆에 이렇게 행각들이 있거든요. 그 솔로몬 행각이라는 그곳에서 이제 오늘 베드로가 설교하는 그 내용의 말씀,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이 말씀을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 예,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다시 일어나 걷게 한 것은 그리스도시죠. 무슨 제자들이 권능이 있고 경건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죠. 야, 베드로가 뭐 기도하면 낫는다. 요한이 기도하면 낫는다. 그게 아니죠. 이 처음에는 예, 그렇게 생각을 했겠죠. 이 어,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도. 예. 어떤 사람도 그렇게 하지 않는데 이 예수쟁이 둘이가 그렇게 하고 있으니, 예, 야, 저 사람들 대단하다. 그러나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냐? 왜 사람을 보냐 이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무엇에 의지하여 능력을 드러냈으면 의지한 그분에게 능력이 있는 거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권능이 있는 거지. 우리가 권능이 있어서 우리 기도에 응답을 받는 건 아니잖아요. 아, 저 사람은 뭐 기도하면 무슨 권능이 있고 그게 아니죠. 예수님의 권능이죠. 예. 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어떤 사람은 기도하면 특별히 더 많은 그러한 역사를 일으킬 수 있겠죠. 그러나 예, 기도는 응답되지 않는 기도는 없습니다. 무슨 조지 뮬러가 기도했을 때만 응답된 게 아니라 만 번 뭐 응답을 받았다. 저는 그래요. 만 번이 뭡니까? 수억 번 응답이죠. 우리가 숨 쉬는 것 자체가 응답이죠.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는데 우리와 생명의 교통을 하시는데 무슨 소리의 교통만 하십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만 교통하십니까? 아니죠. 생명의 교통이에요. 심장이 쿵쾅쿵쾅쿵쾅 하루에 얼마나 많이 뜁니까? 피가 흐르니까. 예, 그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우리를 주목하냐? 어느 시대든 큰 부흥이 일어나면 그리스도의 부흥이 일어나요. 그런데 불과 이십 년, 삼십 년 후 되면 사람의 이름이 드러나기 시작해요. 우리 교리의 역사가, 교회의 역사가 보면 그래요. 예. 그래서 교회가 또 조금 깔아앉게 돼요. 예. 우리 한국 교회도 그런 면이 있어요. 오직 예수, 예수 천당 불신지옥 하면서 막 길선주, 뭐, 최건능 전부 깡패 이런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 해가지고 저 광주도 가보면 뭐 전라도 광주 전부 다 그런 사람들 썼어요. 그러니까 자기 이름이 안 드러나는데, 예. 그 다음에 이제 자꾸 자꾸 뭐, 뭐 어느 목사님 뭐 자꾸 이름이 드러나기 시작하면, 예. 그 교회는 많이 모이는데 전체 교회는 자꾸 힘을 잃어가는 거예요. 왜 사람을 주목하냐 이거죠. 왜 우리를 주목하냐. 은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느니, 내게 있는 것이 내게 주느니, 내게 있는 게 뭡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에서 찾으려면, 요한에게서 찾으려면, 바울에게서 찾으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밖에 없다. 그런데 어찌 바울을 주목하느냐, 아볼로를 주목하느냐, 베드로를 주목하느냐, 요한을 주목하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다. 우리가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이것이 바로 이제 솔로몬 행각의 설교지 않습니까? 예수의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이름이라는 것은 이름 그 자체가 아니죠. 바로 존재를 뜻해요. 이름은 그분 자신을 뜻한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모세가 이름을 물었을 때 그 이름은 여호와 그 자신을 뜻한다고요. 그러니까 바로 예수 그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을 믿음으로, 이분은 예수 그분을 믿음으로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고, 이것도 최근에 설교를 했죠. 그러면 이 믿음은 또 누구의 믿음이냐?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가 갑자기 그냥 요한과 베드로를 보니까 갑자기 믿음이 확 생겨서 그 믿음으로 그가 나았느냐?
분명히 믿음으로 온전하게 되었는데, 성하게 되었는데, 그 믿음은 바로 밑에 말이 항상 항상 요, 요 주변에 있는 말을 잘 읽어야 돼요. 성경에서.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예. 여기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돼요. 예수 때문에 난 믿음이다 이 말이에요. 안전뱅이 때문에 믿음이 생긴 게 아니라 예수가 믿음을 주셨다. 예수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역사, 보혜사 성령의 역사, 예? 이게 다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계속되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오순절 성령은 바로 내가 올라가면 유익인 것은 보좌 우편에서 또 다른 영, 보혜사 성령을 내려주기 위함이라. 그 영을 내려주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완전히 낫게 하였다. 이 완전하다는 말은 하나님께만 쓰는 단어 아니겠습니까? 완전한 것은 은혜밖에 없습니다. 은혜만 완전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만 완전하고 주신 것만 하나님은 찾으시고 그것만 상급을 얻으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누구를 주목해야 되냐? 이게 초대교회 설교의 핵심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십오 절입니다. 제가 그렇게 자주 나누지 않습니까? 사도행전은 설교 행전인데 오늘 여기도 설교고 오순절도 성령 강림이 있어서 설교고 고넬료 집에서도 설교가 나오고 빌립이 사마리아에서도 설교가 나오고 또 사도 바울의 비시디아 안디옥 일 차 선교 때도 설교가 또 길게 나오고 스데반이 순교할 때도 한 장 전체가 설교가 나오고 계속 설교잖아요. 베스도 앞에서 또 아그리골라 앞에서 다 설교하잖아요. 설교, 설교. 그러니까 오늘 여기에 설교, 사도행전 설교는 신약시대 설교의 모범을 보여주거든요. 그 설교가 뭐냐 이거예요. 십오 절에 우리가 생명의 주를 죽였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언제 우리가 죽였습니까? 여기 오늘 말씀에 보면 너희가 죽였다. 십사 절에. 십사 절부터 보시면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이를 거부하고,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흠과 점이 없죠. 죄가 없죠. 죄를 지은 적도 없고 죄의 마음조차 없으신 분이죠. 그 거룩하고 의로운 이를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누굽니까? 바라바죠. 강도 바라바. 예? 살인한 강도. 여기에 살인했단 말이 정확하게 나오는 건 여기입니다. 바라바가 살인자다라고 우리가 하는 것은 요 말씀이에요. 복음서에는 바로는 안 나와. 여기 나와요. 살인한 사람을 바라바죠. 예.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를 그때 처음 나와요. 군중들의 입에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싹 바라바하고 싹 바꾸는 거예요. 바라바가 반역자거든요. 로마에는 반역하면 다 십자가에 달아요. 예. 죄가 커도 십자가에 안 다는데 반역하면 다 달아요. 반역하면. 이 바라바가 반역했고 살인자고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그 입에서 십자가가 처음 나와요. 무리들 가운데, 군중들 가운데. 바라바를 십자가에 달지 말고 예수를 십자가에 다십시오. 너희가 이 생명의 주를 죽였다. 우리가 이렇게 보면 이 설교를 듣는 사람은 로마 병정입니까? 예, 뭐 바리새인, 서기관 어떤 특정한 사람입니까? 너희가, 이 말은 뭐예요? 전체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되겠죠. 예. 여기서 너희가라는 말은 예, 창으로 찌른 사람이 그 앞에 있어서 너희가 이렇게 지명했겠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생명의 주를 죽였다. 생명의 주라는 말은 이제 초대교회에서 첫 번째 이름이 바로 주입니다. 주. 왜요? 나를 핏값 주고 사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의 뭐를 사셨기 때문에? 생명을 사셨기 때문에. 생명은 나 자신이죠. 내 소유가 아니라. 그래서 여기에 또 귀한 이름이 등장합니다. 생명의 주를 죽였다. 예? 생명의 주를 죽였다. 내 생명을 사신 분, 나 자신을 사신 분, 그 자신을 들여서 나 자신을 사신 분, 그 생명의 주를 너희가 죽였다 아니라 성경은 너희가 하면 우리로 읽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성경은 전부 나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아니면 내가라고 읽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내가 죽였다. 내가 죽였다. 언제 우리가 죽였습니까? 언제 십자가 앞에 갔었습니까? 언제 창을 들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시고 나 때문에 죽으셨으면 내가 죽인 거죠. 제가 그렇게 계속 설교했죠. 날 위해 죽으셨잖아요. 나 때문에 죽으셨잖아요. 그러면 내가 죽인 거죠. 맞잖아요. 이런 것은 표현이 아니죠. 내가 죽인 거 맞잖아요. 내 죄가 없으면 이 땅에 오시지 않았을 거고 육신을 입지 않았을 거고 그 고난의 삶을 사시고 끝내 잡히시고 죽기까지 그 십자가의 죽음의 형틀에 달리지 않으셨을 거고 나 때문에 죽으셨으니까 내가 죽인 거죠. 주님이 내 때문에, 우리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를 죽였도다. 이게 우리 설교가 돼야 된다.
이게 우리의 첫 마디가 돼야 된다. 우리가 그를 죽였다. 그래야 성찬의 아멘이 있고 세례의 아멘이 있는 겁니다. 내가 죽인 그리스도의 그 살과 피에 내가 참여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야 그곳에 거듭남이 있고 옛살은 지나가고 옛피는 지나가고 새 살 새 피가 되는 그 예, 은혜의 역사, 그 역사에 우리가 참여하는 것이요. 우리가 생명의 주를 죽였다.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다. 이게 이제 부활이죠. 그래서 이 초대교회 설교의 가장 딱 핵심은 뭐예요? 부활입니다. 사실. 부활의 주. 생명의 주, 부활의 주. 생명의 주, 부활의 주. 우리야 부활이라 그러면 뭐 죽음과 묶어서 생각하지만 그 당시에 사흘 동안의 죽음의 기간을 지난 사람들에게는 정말 요나의 표적이 더 실감이 났을 겁니다. 예수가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그리고 부활할 때까지, 부활의 주님을 만날 때까지 그 제자들의 허탈함, 예? 그 제자들의 상실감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우리는 죽음, 부활 이런 것이 그냥 바로 그냥 한 장 다음에 나오니까 바로 그냥 같이 나오니까, 예. 그러나 무덤에 머물러 죽음에 계신 그 사흘의 기간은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긴 기간이었겠어요. 예. 예수를 따르는. 그러니까 부활하신 주, 이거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이 부활하신 주라는 이 감격은 표현할 수가 없는 거라고요. 분명히 내가 목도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피를 흘리고 죽으신 그분이 다시 사셨네. 다시 사셨네. 이제 우리가 부활의 또 그런 시기가 또 오지만은요. 그, 그래서 초대교회 설교서는 부활이 없는 설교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서에서는 아예 십오 장 전체를 길게 부활에 대한 설교를 하잖아요. 사실상 부활에 대한 말씀으로 고린도 교인들에게 깨우치거든요. 그래서 초대교회, 내가 그를 죽였다. 주가 날 위해 오셨다. 주가 나 때문에 죽었다. 그가 날 위해 다시 사셨다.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다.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다 해도 되고 주가 살아나셨다 해도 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니까. 바로 주가 다시 사셨네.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네. 그리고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다. 증인이란 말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먼저 내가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은혜를 받지 않고 저 멀리 보고 어 저런 거 나 본 적이 있어. 그건 증인이라고 안 합니다.
세상에서는 그것도 증인이겠죠. 아, 교통사고가 났는데 어, 제가 봤어요. 찍어놨어요. 그러나 여기 증인이라는 말은, 마르투스란 말은 순교자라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 내가 교통사고 난 것을 가지고 카메라로 찍어서 증인인데 내 목숨을 내걸 만큼 증인이겠습니까, 그게? 예. 여기 마르투스는 목숨을 내거는 증인이에요. 그럼 뭘까요, 이거는? 이 증인은 내 생명을 살려주신 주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주님을 증언하는 사람이에요. 나를 사신 생명의 주를 내가 선포하고 다니니까 마르투스 증인이에요. 목격자자 순교자라는 뜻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 단순한 증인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예. 순교는 감사예요. 순교는 감사예요. 어떤 윤리적 능력, 어떤 성향적 기질, 저 사람은 기질상 순교하겠어. 그거 아니에요. 감사가 넘치면 순교하는 거예요. 순교는 감사예요, 감사. 예. 그게 마르투스거든요. 증인이거든요. 내가 받은 큰 은혜. 예. 아이, 뭐 저 사람은 잘났어. 뭐 저렇게 뭐 잘하지. 그러면 어떻게 증인이 되겠어요? 그게 어떻게 그리스도를 자랑하겠어요? 저 사람은 저렇게 어렵게 저렇게, 예? 영접할 수도 없는 그런 형편에서 살다가 저렇게 예수님이, 예? 사도 바울을 만나 주시듯이 만나 주었으니 저 사람을 보니까, 예? 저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그게 증인이잖아요, 여러분. 아니, 누가 봐도 뭐 저 사람은 믿는데 저 사람은 뭐, 뭐 누가 봐도 믿을 만한 사람이니까 믿었어. 뭐 그 안에도 증인이 있겠지만 어쨌든 증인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은혜. 그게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보면 초대교회 설교의 핵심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그를 죽였도다. 아니면 내가 그를 죽였도다. 내가 죽인 그 주님을 하나님이 살리셨도다. 우리가 이 일에 증인이로다. 이 증인이라는 것은 감사죠. 보혜사 성령이 임하면 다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주님이 감람산에서 승천하시면서 이미 되어질 일을 예언하셨죠. 시기는 알 바 아니요. 정말 사람들은 막 언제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서 막 로마 저 싹 몰아내고 언제 예수님 나라 이렇게 막 그냥, 예, 그렇게 합니까 하니까 그 나라가 아닌 거죠. 보혜사 성령이 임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는, 예, 바로 땅에 있는 것이 아니요, 육에 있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는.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의 설교입니다. 설교고 이제 뭐예요? 오늘 여기에 특별히 나면서 안녕, 앉은뱅이 된 자들은 두 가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 은혜가. 육신의 회복과 영적인 회복이죠. 예, 우리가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가 낫고 나서 이, 이가 바로 팔 절에 보면 삼 장 팔 절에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러니까 이게 사실상 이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는 두 가지 큰 은혜를 입은 거예요. 육신의 병이 낫고 두 번째는 바로 뭐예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리에 선 거죠. 평생 성전 앞에만 있었지 한 번도 들어가 보지 못했을 거 아니에요. 평생 성전 앞에서 미문 바로 앞이에요. 바로 앞에. 이쪽으로 가면 동문이 있고 뭐 금문이 있고 쭉 있어요. 예? 문도 막 있어요. 뭐 황금문이라고도 있고 요새 생긴 문도 있고 한데 미문은 아직까지 있어요. 옛날에도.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문으로서 미문은 아직까지 남아 있어요. 네. 그 미문이 바로 성전 앞이에요. 거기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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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방인의 뜰, 그 앞에가 미문이에요. 미문. 예. 아름다운 미자를 써요. 아름다운 문이란 뜻이에요. 거기, 거기 앞에서 구걸만 하고 있지, 그 못 들어가는 거라. 그런데, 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육간에 구원을 얻은 거죠. 그래서 주님이 중풍병자를 낫게 하시고 죄사함을 받았다. 이게 이제 바로 뭐냐 하면 이제 복음이죠. 그의 나라와 의가 또 이 모든 것을 더하는, 예, 예수 이름의 권능으로 우리가 영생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을 찬미하는 그러한 백성이 되고 성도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원하시면 병을 낫게 해주시고 온전케 하시는 이것이 베드로의 요한의 권능이 아니라 왜 나를 주목하느냐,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가 밝히 보이거늘 십자가를 바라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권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낫게 하시고 우리를 성전에서 찬미하게 하시는 그 영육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은혜로 넘치는 감사의 삶 살고 증인의 삶 살고 부활의 도를 땅끝까지 드나는 저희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살펴주시고 은혜 베푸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